HCN 스포츠 뉴스입니다. 충북 유일의 K3리그 축구팀인 청주FC가 오는 14일 홈 개막전을 앞두고 출격 준비에 한창인데요. 첫 상대는 충청 더비전인 천안시 축구단으로 정해졌습니다. 이번 시즌 필승을 다짐한 선수들의 훈련 현장을 신홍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지난 시즌 K3리그 16개 팀 중 10위에 그쳤던 청주FC. 오는 14일부터 시작되는 이번 시즌 출격 준비를 앞두고 마무리 훈련에 한창입니다. 청주 홈경기 첫 상대는 2002 태극마스크 김태형 감독이 이끄는 천안시 축구단. 지난 시즌 패배의 설욕을 갚겠다는 각오입니다. 특히 올해는 새로운 멤버 영입과 다양한 전술훈련을 도입하면서 첫 경기부터 필승을 다짐했습니다.
전술적으로 포백과 3백을 다 준비를 해놨거든요. 올 시즌 상대팀에 따라서 이제 전술 변화를 가지기 위해서 전 선수랑 코칭 스태프 한 마음을 한 뜻에서 다 준비를 잘 해놔가지고 올 시즌은 중상위권을 목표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새로 기용한 공격수 문경민을 적극 활용해 젊은 패기와 볼 슈팅력을 극대화시키겠다는 것. 청주 대성고와 포항 스틸러스에서 활약한 경험을 토대로 팀의 공격력을 키운다는 겁니다.
아직 나이는 어리지만 많이 형들이 있으니까 이 팀에 와가지고 형들한테 많이 배워가지고 꼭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고 경기장에서 공격수니까 골로 보답하는 선수가 되도록 많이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또 196cm 신체 조건을 가진 울산현대 이동원을 올해 기용하면서 팀에 부족했던 센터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서원상 감독은 이번 시즌 상대팀에 따른 비교 분석을 통해 3백이나 4백 등 전술과 포메이션에 과감한 변화를 시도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이번 시즌에는 새로 기용한 선수들과 기존 선수들, 그리고 코칭 스태프와 팀워크를 발휘해 4강전인 플레이오프까지 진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올해는 이제 피지컬도 좋고 아이들이 좀 이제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중상위권을 목표로 하지만 시즌 시작되면 좀 더 잘해서 4위 안에 들어서 우리 청주 시민 그리고 축구팬 여러분들한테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입니다. 네.
청주 팬들에게 승리의 기쁨을 안겨주고 싶다는 청주FC. 유관중으로 열리는 이번 홈 개막전은 오는 14일 오후 3시 청주 종합운동장에서 열립니다. HCN 스포츠 신홍경입니다.